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몇 강이니 여러분들? 사 강이야 여러분들. 이제 드디어 곱셈 공식이 필수 예제가 다 끝나는 시간이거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개념 특강과 연습 문제 중에서 어려운 문제들은 골라서 좀 풀어줄 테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문제풀이야. 잘 따라와 보도록 하자. 알겠지? 자, 보겠습니다. 필수 예제. 여러분들 교재 보면 이십삼 페이지 칠 번부터 한번 같이 볼게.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변형 문제들이니까 나중에 수학을 공부할 때 이런 개념들이 다 변형돼서 문제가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야 되고 수학의 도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알겠지? 자, 한번 보자. 자, 첫 번째 문제. 자, x 플러스 y가 사고 x제곱 플러스 y제곱 십일 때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의 값을 구하라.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잘 할 수 있겠어? 일단은 세제곱의 합을 합과 곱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했잖아. 그 문제를 접근할 때는 얘가 어떻게 표현될 것이냐야. 곱셈 공식은. 자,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에다가 x 플러스 y로 표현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뭐라고? 합과 곱으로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합과 곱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합은 나왔어. 어, 제곱의 합도 나왔어. 근데 우리는 뭐를 모르니? 곱이 모르는, 곱을 모르는 거야. 곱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다시 얘를 표현하면 되지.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얼마가 되겠어? 십이 되는 거지. 괜찮아? 자, 그러면 x 플러스 y가 얼마야? 얘가 사니까 바로 십육이 되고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바로 십이 되는 거야. 이렇게. 괜찮아? 따라서 여기서 엑스와이가 얼마가 되겠어? 이거 넘어가면 육, 마이너스 육이고 어, 삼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엑스와이가 바로 삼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정리, 정리하자. 자, x 플러스 y도 나왔어. x 플러스 y가 사니까 사의 세제곱 얼마? 육십사고. 마이너스 삼에다가 자, 엑스와이 얼마? 삼. x 플러스 y 얼마? 사. 이렇게 했어. 그래서 정리하면 삼, 삼은 구, 구, 사, 삼십육, 육십사에서 삼십육 빼면 얼마니? 이십팔이다. 이렇게 써주면 일 번 문제 아주 간단하게 끝나네. 잘할 수 있겠지. 자, 넘어갈게. 자, 이 번 문제 볼게. 어, 이 번 문제 뺄셈이 나오면 좀 헷갈릴 수 있어. 공식 같은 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봐야 될 것 같아. 풀이가 여러 가지가 있어. 뭐 인수분해를 해서 푸는 문제도 있고 한데 우리가 이제 배운 곱셈 공식으로 풀어보자고. 자, 일단 주어진 게 뭔가 볼까? 이거 한번 써볼게. x 마이너스 y가 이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x 세제곱에 마이너스 y 세제곱은 얼마니? 구십팔이 되는 거거든.
그럼 뭐 구하래? 여기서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을 구하래. 어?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하지만 우리한테 뭐가 있다? 변형이 있다. 먼저 바꿔볼까? x 마이너스 y에 x 마이너스 y에 제곱을 한 다음에 똑같이 만들어주려고 그래. x 마이너스 y의 제곱을 한 다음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니까 플러스 몇 xy가 붙어있어? 이엑스와이가 붙어있어. 오케이, 그렇구나. 그러면 자, 얘가 얼마란 얘기야? x 마이너스 y가 이란 뜻이거든. 그렇지? 그러면 누구만 구하면 돼? 엑스와이만 구하면 되는 거야. 어, 엑스와이를 구하는 거는 얘가 괜히 나온 게 아니겠지. 그지? 그래서 얘를 변형해서 곱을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이런 뜻이야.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곱셈 공식 변형, 그럼 다 기억하고 있어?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x 마이너스 y가 되는 거야. 이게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이었어. 그게 얼마란 뜻이야? 지금 구십팔이란 얘기야. 그러면 선생님 얘를 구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얘 주어졌잖아. x 마이너스 y가 이니까 얘는 팔 되고 플러스 삼의 엑스와이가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x 마이너스 y가 또 이니까 이가 돼서 얘가 구십팔 되는 거야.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자, 따라서 여기서 엑스와이를 구하는 건데 선생님 계산을 암산을 해줄게. 자, 넘어가자. 구십육 나누면 얼마? 십오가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십오가 돼. 따라서 끝. 자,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고 엑스와이가 십오니까 플러스 삼십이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면 답은 얼마가 돼? 삼십사가 되고, 물론 이 풀이가 이것만 있는 거 아니야. 알겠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곱셈 공식의 변형대로 선생님이 어, 풀어준 거야. 알겠지? 자, 정리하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오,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면 될까? 선생님이 얘기했지. x하고 x분의 일은 역수기 때문에 곱이 일정하다. 이로. 곱이 일로 일정하다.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를 먼저 구하자고 문제를 접근할 때 항상 구하자는 게 뭐야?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이니까 얘를 정리해볼게. x 플러스 x분의 일이라고 놓으면 이거의 세제곱에다가 기억나? 마이너스 삼에다가 곱한 거 쓰지. 곱한 게 얼마야? 일이라고, 일. 그 다음에 한 번 더 쓰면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러면 얘를 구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돼? 합이 나와야 돼. 합. 합이 나오기 위해서 여기서 필요한 게 뭐니? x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x, x분의 일 곱하면 일이니까 얘가 얼마가 나오겠어? 오가 나오는 거야. 오, 그렇구나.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은 얼마가 나오겠어? 넘어가면 칠 되는 거거든. 누가 해? 제곱이, 제곱이.
여기서 조심해야 돼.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가 나오냐면 루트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이 나오는데 x가 무슨 수야? 양수, 양수, 양수니까 여기는 뭐만 되겠어? 플러스만 되는 거야. 그렇구나. 그래서 끝났어. 자, 루트 칠의 세제곱. 루트 칠, 루트 칠, 루트 칠이니까 몇 루트 칠이야? 칠 루트 칠이 되고. 자, 얘가 루트 칠이야. 몇 루트 칠? 마이너스 삼 루트 칠 되는 거야. 그래서 정리하면 몇 루트 칠 되겠어? 사 루트 칠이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 사 루트 칠이 된다. 이렇게 써주면 돼. 어때? 괜찮니? 그래서 필수 예제 칠 번 아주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똑같은 문제들이 반복인데 거기 유제 볼게. 유제 보면 어, 쌤이 똑같네 이거. 어떻게 표현하면 돼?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그 다음에 x 플러스 y 그렇게 표현하면 되고. 자, 두 번째 문제 어 똑같네. 이건 아까 두 번째 문제랑 똑같아. 칠 번에 이 번과 숫자만 바뀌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해보면 되겠어. 자, 선생님이 해줄 거는 칠 다시 삼의 유제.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할 수 있다. 왜? 곱셈 공식 변형을 배웠으니까. 자, 한번 볼게. 일단은 제곱의 합이 나왔어. 그 다음 곱한 게 나왔어. 그 다음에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을 구하래. 자, x 세제곱에 마이너스 y 세제곱을 구하래. 오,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라 했어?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 곱셈 공식의 변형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런 뜻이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니? 또 한번 써볼까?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의 엑스와이에다가 x 마이너스 y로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현하면 되는 거야. 자, 뭐만 알면 되니? 문제에서 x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똑같은 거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알면 되는 건데 일단 엑스와이는 나왔지. 얼마로 나왔어? 바로 이로 나왔다고. 결국 뭐만 구하면 돼? x 마이너스 y만 구하면 돼. 그러니까 문제에서 x 마이너스 y를 구하기 위해서 주어진 거야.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십이고 엑스와이가 이야. 자, 보자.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을 어떻게 고치면 되니? 또 마이너스로 x 마이너스 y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얼마야? 사 엑스와이로 써주면 되겠지. 그럼 똑같아지. 아, 사 엑스와이래. 이 엑스와이지. 똑같아지. 그죠? 됐어. 자, 그러면 자 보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얼마라 그래서 십이라 그랬고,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엑스와이가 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사가 되는 거야. 자, 따라서 자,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팔인데, 자, 제곱해서 팔 나오려면 x 마이너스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거든. 근데 x가 y보다는 크다고 나온 거야.
그러면 x가 y보다 크니까 당연히 무슨 수가 나올 수 있어? 음수 나올 수가 없어. 이 루트 이밖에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루트 이만 나오는 거야. 결론, 결론 내자. 자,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니까 이 루트 이의 세제곱하면 얼마니? 한번 써보고 일단 너희들이 잘 안 될 것 같으니까 써줄게, 선생님이. 이 루트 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곱하기 이에다가 곱하기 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가 얼마니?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괜찮아? 음. 그래서 정리하면, 정리하면 자, 이거 어떻게 될까? 자, 이 루트 이를 제곱하면 팔이지. 팔에다가 이 루트 이를 곱하면 십육 루트 이가 되겠지. 됐어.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육, 십이 루트 이. 그래서 계산하면 이십팔 루트 이네. 정답은 이십팔 루트 이가 되겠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 알겠지? 그래서 칠 다시 삼 문제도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끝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쌤이 또 한 장 넘어가면 필수 예제 팔 번이 있어. 자, 이번에 어, 여태까지 지루했지. 이제 드디어 뭐가 나왔어? 도형이 나왔어. 그지? 자, 도형 문제 어차피 곱셈 공식의 변형이니까 문제 원하는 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 자, 직육면체 겉넓이가 이십사야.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니? 겉넓이. 겉넓이는 자, 여기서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이 몇 개가 있어? 여기에도 있고 저쪽 뒤쪽에도 하나 있고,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 있지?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지. 그 다음에 또 자, 어떤 거 해줄까? 다른 색으로 해줄게. 선생님이 이렇게 있지. 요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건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어. 각각 두 개씩 있단 말이야. 됐어? 그러면 자, 선생님이 문자를 한번 놔보자. 일단은 지금 변의 길이가 잘 안 나왔잖아, 지금. 그지? 그러니까 변의 길이를 선생님이 놓게. 선생님이 여기를 책대로 해줘도 되고 상관없어. 선생님이 여기를 x라고 놓게, 여기를 y라고 놓고 z라고 놓으면 자, 겉넓이를 표현해보자. 겉넓이. 자, 겉넓이를 표현하는 거 먼저 연습해보자. 겉넓이 표현하는 건 이에다가 두 배씩 해주는 거 아니야? x, x, y 먼저 아무거나 해도 돼. x, y. 그 다음에 yz, yz 플러스 zx. 이게 겉넓이네. 오케이, 좋아. 그래서 이게 얼마란 얘기야? 이십사. 일단 표현을 해봤어. 자, 그리고 나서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야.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뭐냐? 자, 모서리는 뭐니? 지금 여기 하나, 여기 둘 똑같은 거, 여기 셋, 여기 넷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똑같은 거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똑같은 거 있지. 됐어? 그 다음 또 어떻게 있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개. 각각 몇 개씩? 총 열두 개인데 네 개씩 있지. 각각 네 개씩 있으니까 네 개에다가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바로 모서리 합이니까 얼마가 되겠어? 이십팔 되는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직육면체 대각선의 길이 구하래. 와. 직육면체 대각선, 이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대각선의 길이 구하라. 어떤 거 구해 상관없어.
됐어. 그럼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 혹시 잘 안 될까 봐 선생님이 잠깐 그려, 그림을 그려주고 생각을 좀 해줄게. 자, 한번 보자. 여기가 x고 있고 여기 y가 있고 여기가 z라고 해버리면 먼저 뭐부터 구하면 대각선의 길이. 이 점에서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부터 한번 구해보자. 요건 어떻게 돼? 여기 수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야. 루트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겠지. 이렇게. 괜찮아? 음. 그 다음에 자, 여기 있지, 여기. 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이 구하는 거야. 또 피타고라스 정리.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에서 루트 씌우면 되니까 어떻게 하면 돼? 루트에다가 이거의 제곱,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지만 선생님이 혹시 모를까 봐 좀 정리해줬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대각선의 길이는 루트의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에 플러스 z제곱이 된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선생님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합과 두 개씩 곱한 걸 알아야 되네. 오케이, 우리가 곱셈 공식이야. 그래서 써줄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은 자, 어떻게 쓰면 되겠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와이제트에다가 플러스 zx 이렇게 써주는 거야. 선생님 좀 빨리 했어. 자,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칠. 칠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는 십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사십구에서 이십사 얼마가 되겠어? 이십오가 되겠네. 자, 이십오인데 그거에 루트를 씌웠으니까 뭐가 되겠어? 정답은 바로 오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써주면 되는 거야. 어때 여러분들? 어, 괜찮네 이것도. 그지? 아직까지 뭐 그렇게 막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음, 필수 예제 비본 유제 일 번 한번 볼까? 이것도 한번 같이 해줄게. 선생님이. 이제 유제는 똑같은 문제는 선생님이 안 풀어주고 어, 하는 방법만 설명해주고 좀 새로운 문제들이나 여러분들 처음 본 문제들 풀어줄게. 자, 이것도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는 문제인데 자, x 플러스 y가 십이래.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x 플러스 y가 십이라고 했어. 그리고 x제곱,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은 팔의 제곱이라고 한 거야. 이렇게. 괜찮아? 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래? 넓이 구하래. 넓이는 뭔데? 이분의 일에다가 엑스와이야. 오, 아주 간단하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정리하면 되겠다. 우리가 곱을 구하기 위해서 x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해주면 되겠어. 그래서 x 플러스 y의 제곱은 십이니까 백이 되고 마이너스 두 배의 엑스와이를 한 거고 이게 얼마란 뜻이니? 바로 육십사가 된다는 뜻이야. 자, 이거 넘어가면 몇이야? 마이너스 삼십육이니까 엑스와이는 십팔이 되겠지. 엑스와이는 십팔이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럼 엑스와이가 십팔이니까 정답은 뭐라고 써줘야 돼? 이분의 일이니까 정답은 이제 구라고 써주면 되겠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자, 그래서 이것도 쉽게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실력유제 이 번을 한번 볼게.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면체 오에이비씨가 있을 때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할 때 오에이 제곱, 오비 제곱, 오씨의 제곱을 구하라. 자, 오에이 제곱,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에이 제곱. 그림이 잘 보이나? 오비 제곱, 여기가 오씨의 제곱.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할까? 얘를 x라고 놓을까? 자, 얘를 y라고 놓을까? 얘를 z라고 놓자. 문제를 볼 때. 일단 식을 한번 정리해 보자고. 그러면 일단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야? 구하고 싶은 게 x제곱에 플러스 y제곱에 플러스 z제곱. 이거 구하고 싶은 거야. 맞아? 그러면 이건 뭐냐? 이거는 뭐야? 오에이, 오비, 오씨거든. 오에이, 오비, 오씨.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 여기의 길이, 여기의 길이거든. 오케이. 그러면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얼마란 뜻이야? 십오란 뜻이거든. 자, 그럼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 삼십칠이야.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이분의 일에다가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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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곱하면 되겠지. 알겠어? 어. 그래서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트 플러스 제트엑스가 얼마 된다? 바로 삼십칠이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이거 지워버리자. 이거, 이거 이분의 일 지워버리면 얘는 얼마가 되겠어? 칠십사가 되는 거야. 그럼 선생님, 얘는 어떻게 합니까? 곱셈 공식 변형. 합과 두 개씩 곱한 거에 합이 나왔어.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에다 마이너스 두 배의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와이제트 플러스 제트엑스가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자, xy, yz, zx니까 이 곱하기 칠십사니까 백사십팔. 그러니까 암산해도 되겠니? 그래서 이백이십오에서 백사십팔을 빼니까 얼마가 되겠어? 칠십칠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괜찮니? 그래서 정답은 칠십칠 된다. 이렇게 써주면 돼. 알겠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력유제 팔 다시 이 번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려운 건 없다. 알겠지? 자, 이제 필수 예제 마지막이네. 자, 마지막 문제 해보고 요거랑 이제 뒤에 있는 기본 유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뭐 똑같은 문제야. 필수 예제와 기본 유제하고 어, 그 다음에 구 다시 일, 구 다시 이가 똑같은 문제. 여기 실력 문제들이 없네. 어, 요걸 이제 마지막으로 좀 하겠다 이런 뜻이거든. 자, 보자. 자, 다항식의 나눗셈인데 지금 나눗셈 뭐 하라 그랬어? 직접 나누는 것밖에 할 수가 없어. 아직 뒤에 있는 내용을 안 배웠어. 조리제법 같은 걸 안 배웠어. 그냥 나누면 돼. 나누는 연습하면 되는 거야. 자, 어떤 다항식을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고 못 구하라는 얘기거든. 자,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laughs> 나눠버리는 거야. 어떻게? 자, 이 엑스 세제곱하고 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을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것을 자, 아무 생각 없이 나눠봐. 이렇게. 누구로 나눈다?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야. 자, 나눌 수 있겠니? 같이 한번 해보자. 자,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로 나누면 여기는 뭐가 붙어? x가 붙겠지. x를 해주면 여기는 이 엑스 세제곱이야. 잘했어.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제곱이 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가 돼서 이렇게 나눠버리, 빼버리면 되겠지. 음. 됐습니까? 음. 자, 그러면 여기는 뭐 남냐? 음. 얘네들은 어떻게 되겠어? 지워지네. 음. 여기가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고 어, 선생님이 x를 해주면 안 되고 선생님도 실수를 하네요. 음. 이 엑스 해줘야지. <laughs> 이렇게. 그래야지 이 엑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사 엑스 제곱. 자, 사 엑스 제곱. 음. 여러분들 졸릴까 봐 선생님이 한번 실수해줬어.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잘 확인하고 있나 한번 확인해봤어. 그래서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남는 건 뭐냐? 이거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 남지? 이렇게. 그다음 플러스 오 엑스가 남지? 그 다음 마이너스 오가 남는 거야. 이렇게. 자, 한 번 더 해보자. 이번에는 얘를 없애버리려면 마이너스 뭘 해주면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 팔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팔을 해주면 자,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그 다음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고 또 나머지가 뭔지 볼까? 나머지가 이십일 엑스네, 그지? 빼버리면 이십일 엑스 빼버리면 그 다음에 여기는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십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따라서 쓸 땐 이쁘게 써야 돼. 자, 몫이 얼마야? 큐엑스는, 큐엑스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고 자, 나머지에 대한 식은 알엑스는 이십일 엑스, 이십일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십삼이 되는 거야. 됐어. 근데 우리가 뭐 구하라 했냐면 Q의 삼 플러스 R의 일 구하는 거거든. 자, 한번 구해보자고. Q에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 삼은 육에서 팔 빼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오케이. 자, R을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플러스 팔 나오는 거야. 이렇게. 계산하면 얘는 얼마가 나온다? 바로 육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첫 번째 거. 됐어. 자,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직접 나눈다는 생각으로 풀어주면 돼. 알겠어? 음, 좋아. 자, 그 다음에 다항식이 또 다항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대. 자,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했어. 이것도 마찬가지. 직접 나눠볼까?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이엑스에 플러스 a가 되겠지. 자, 그리고 자, x제곱 플러스 이로 x제곱에다가 플러스 이로 나눠버리는 거야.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 자, 여기는 또 마찬가지로 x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는 x 세제곱이 되고 플러스, 자, 여기는 이엑스가 되겠지. 이엑스가 되네. 이엑스는 여기다 쓰지 말고 여기다 쓰자. 그치? 맞춰주니까. 이렇게. 자, 그래서 한번 빼버리자. 한번 빼버리면, 자, 여기 뭐 남니? 이엑스 제곱이 남고 플러스 a가 남는 거야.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자, 한 번 더 남자. 나누자. 나누면 어떻게 돼? 플러스 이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이엑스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가 되겠어? 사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얘를 빼버리자. 이렇게. 차수가 이 차식이 나오면 안 돼. 나머지가 계속 해야 돼. 차수가 낮아질 때까지 더. 그지? 음, 빼버리면 어떻게 돼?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에이 마이너스 사가 뭐가 되겠어? 얘가 바로 나머지야. 나머지. 근데 나머지가 얼마가 돼야 된대? 영이 돼야 된대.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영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가 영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래서 a가 얼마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바로 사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됐어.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필수 예제 구 번 했고, 자, 여기 기본 유제 선생님 똑같네. 나누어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구하고. 그 다음에 기본 유제 이 번도 나눠 떨어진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십오 페이지까지 어, 다행히 잘 끝냈고, 이제 뭐 할 거냐면 개념 특강이 있어요. 뒤에 가면 개념 특강 해주고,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은 뒤에 가면 여러분들 연습 문제가 있어. 거기 뭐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다 풀어보고, 선생님이 봤을 때 앞에 문제와 중복되지 않는 문제들 있지? 그 문제들은 상-, 자세하게 풀어줄 테니까 여기까지 여러분들 꼭 복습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항식의 연산이 굉장히 쉽네. 그지? 여러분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했고 정말로 수고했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